양치기 소년이 있었다네. 레이어 레이어 레히호. 거짓말하기를 좋아했지. 레이어 레이어 르흐. 옛날 옛날 양치기 소년이 있었어요. 그런데 양치기 소년은 거짓말하기를 좋아했어요. 어이, 심심해. 재미있는 일이 없을까? 아하, 그래?
그래,
맞아. 늑대다! 늑대가 나타났어요!
거짓말 무서워,
무서워, 정말 무서워. 마을 사람들이 놀라서 달려왔어요.
어디?
어디?
어디? 늑대가 어디 있니?
<laughs> 죄송해요. 심심해서 거짓말했어요.
뭐라고?
너 거짓말하면 혼난다. 마을 사람들은 크게 화를 내며 돌아갔어요. 양치기 소년이 있었다네. 레이어 레이어 레히호. 거짓말하기를 좋아했지. 레이어 레이어 르흐.